잠시만요.
자, 녹화 들어갈까요? 조용히 해주시고요.
현영 언니 안 하는데? 현영 언니? 그냥 해요?
너무 늦나?
아니, 다이어트를 너무 해가지고.
쓰러진 거 아니야?
다리, 오다가 다리 힘 풀린 거 아니야? 어디에 픽 쓰러져 있을 것 같은데?
다이어트 하다 쓰러져서 입원한 거 아니죠?
아, 이제 이현영 씨의 모습을 봐야 되는데 저기 여자분들 녹화장에 이현영 씨가 안 왔대요.
네?
뭔 소리야?
이거 얘기 못 들었죠?
못 들었어요.
왜 안 오지? 진짜 전화 한번 해보라 그래.
우리끼리 가도 돼요? 왜 말을 안 해, 아무도. <laughs> 어떻게 하라는 거야?
지각이면 기다릴 수 있지만.
나 지금 봤어.
뭘?
어머!
저 들어갈게요.
지금 이현영 씨가 입장하고 계십니다.
와. 너무 예쁘다.
어때요?
근데 얼굴이 반쪽이 됐어.
어머, 어머.
아니, 여기가 사람이 어떻게 살이 이렇게 쏙 내리지?
원래 이렇게 살이 여기서부터 빠지는 거예요. 지금 제가 가장 많이 빠진 곳이 요 목이랑 요 라인이거든요.
네. 아니, 턱이 이렇게 V가 됐어요. 뾰족해요.
꼭 이거 걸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좀 부끄러워서.
오픈해도 이렇게 하면 더야 해. 그치?
벗을 때 어머, 어머.
더야 해.
아유, 예쁘다.
이현영 씨가 평소에는 운동을 별로 좋아하지 않았었죠?
아, 전혀. 절대 싫어요.
어마어마하게 뺐다는 소식이 들리던데.
아, 진짜?
진짜로.
아니, 어마어마하게 뺐다고요?
예.
성공했단 말이에요, 지금 다이어트에?
오, 야.
어? 아니야, 지금 우리 와이프 아닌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오, 이쁘시다. 오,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야, 완전히 빠졌어.
많이 얇아졌어.
와, 깜짝 놀랐어.
CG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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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 순간 딱이야. 1등 예능 E채널.